최근 이탈리아 밀라노 공항에서 중국발 입국자에 대해 코로나십구 검사를 한 결과 두 명 중 한 명꼴로 양성인 것으로 논란이 된 가운데 중국에서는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코로나를 피하는 시민들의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중국 현지 언론에서는 한 커플이 발끝까지 가리는 대형 비닐우산을 쓰고 야채 시장을 거니는 모습을 담은 영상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중국인 커플이 개인 방역을 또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렸다라는 문구를 적었습니다. 이들은 평범한 우산 위로 비닐을 덮어씌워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다른 사람과 직접적으로 접촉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이런 우산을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채소 구입을 맡은 여성은 상인과 거래를 할 때마다 발밑에 있는 비닐을 일일이 들어 올렸으며 물건과 잔돈을 더 쉽게 건네기 위해 상인들이 허리를 숙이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이때 우산을 든 남성은 여성이 비닐을 쉽게 들어 올릴 수 있도록 우산을 뒤로 젖히고 함께 이동할 땐 비닐이 바닥에 끌리지 않도록 높이 들기도 했습니다. 중국은 자국에서 현재 유행 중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세계적 주종인 오미크론 계열임을 강조했습니다. 중국 언론에서는 중국에서 최근 델타 변이가 유행하고 있다는 일각의 소문을 부정했습니다. 이어 중국에서 확인된 오미크론 함의 변이 바이러스에서 특징적인 게놈 돌연 변이가 발견되지 않았으며 이들 변이는 모두 해외에서 유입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해외에서 전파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비큐원, 엑스비비 등 총 서른한 개의 오미크론 변이가 이달 중 중국에 유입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원지인 중국 우한에서 인구 천삼백만 명 중 구십 퍼센트가 감염됐다는 증언이 나오고 우한 장례식장에는 관이 몰려들면서 대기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체계적 준비 없이 위드 코로나로 전환한 중국에서 삼 년 만에 우한 악몽이 재현되고 있는 것으로 중국 내 확진자가 하루 평균 백만 명에 달한다는 추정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